닭개장이 육개장의 하위호환 버전으로 알고 있었다면 그건 맛있는 닭개장을 못 먹어봐서 그런 거란다. 시작! 먼저 닭의 껍질을 벗기고 날개 끝과 똥구멍 부분은 잘라줘. 끓는 물에 닭껍질, 소주를 넣고 살짝 데친 다음 소주와 함께 갈아줄 거야.
이게 바로 닭껍질주구나. 혹시 원샷 가능한가요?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간다는데.
원샷을 못하는 게 나쁜 선택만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제 팬에 갈아놓은 닭껍질주, 고춧가루, 다진 마늘, 대파, 식용유를 넣고 볶아서 양념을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아까 손질해놓은 닭은 통마늘과 함께 물을 계속 부어가며 50분간 끓여줘.
나는 형이 처음에 닭껍질을 벗기길래 제일 맛있는 부위 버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이제 삶은 닭은 건져서 살을 발라주고 닭육수에 무, 닭고기, 토란줄기, 아까 만든 양념, 국간장, 멸치액젓을 넣고 빠글빠글 끓인 다음 숙주, 청양고추, 후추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줄 거야. 마지막으로 다시다 반 숟가락만 넣어주면 닭개장 끝! 뚝딱!